무측천은 처음으로 승려와 성관계를 가진 뒤 왜 그렇게 흥분했을까? 중국의 오랜 역사에서 무측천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여황제였다. 그녀는 성공적으로 왕위에 올랐지만 그녀의 삶은 항상 운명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고 알려지지 않은 고난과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무측천은 육백이십사 년 겨울에 태어났다. 그녀는 명문가 출신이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당나라를 건국한 영웅 오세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가 아직 아기였을 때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아버지 손에 자랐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불행했습니다. 오세호가 죽었을 때 오측천은 겨우 여덟 살이었습니다. 그녀는 가업을 물려받을 예정이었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형제들에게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고립되고 가난한 여성이 되었고 그녀의 어머니처럼 무력한 소외 계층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어린 시절 경험은 극도로 비참했지만 그 경험은 그녀가 나중에 이룬 성취를 위한 끈기의 씨앗을 심어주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녀는 점차적으로 뛰어난 지혜와 강한 의지를 키워나갔습니다. 이런 초기의 고난과 도전이 그녀의 강한 마음을 형성했고 그로 인해 그녀는 이후에 권력 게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결국 권력의 정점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십일 년간의 후궁 수련 끝에 마침내 이세민의 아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다. 무측천은 무려 십일 년이라는 긴 시간을 후궁에서 보냈고 이 긴 시간을 통해 그녀는 권력의 진정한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처음 궁궐에 들어갔을 때 그녀는 여전히 이상을 품고 있었고 자신의 재능과 총명함으로 이세민의 총애를 얻고 총애하는 후궁으로 발탁되기를 갈망했습니다. 하지만 리세민은 늘 그녀를 무시했고 이로 인해 그녀는 점점 낙담하게 되었다. 리세민은 죽고 나서야 재능만으로는 권력의 총애를 완전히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일 년간의 고독과 침묵 덕분에 무측천의 성격이 더욱 부드럽고 교활해졌으며 시대에 맞춰 변화하는 법을 배웠다고 믿는다. 이지가 그녀를 후궁으로 데려갔을 때 그녀는 그 기회를 잡아서 자신만의 권력의 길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궁궐에서 그녀를 시중들던 한 하녀는 이렇게 회상했다. 그녀의 변화는 확연했습니다. 더 이상 남에게 조종당하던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항상 무언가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밤늦게 그 사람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말하곤 했습니다. 그녀가 말하는 그 사람은 바로 이지라고 생각합니다. 권력에 대한 욕망이 무측천을 부도덕하게 만든 것은 분명하다. 그녀는 이지의 총애를 얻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의향이 있었고 심지어 점차 여자로서 가장 소중한 명예마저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후궁의 첩을 황제의 왕좌에 앉히는 것을 금지함. 이지의 호의로 무측천은 자신만의 야심찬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과 일시적인 호의만으로는 전반적인 상황을 통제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고 하렘에서 그녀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발전을 방해하는 장애물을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지의 지원을 받아 점차 위협적인 후궁들을 제거하고 마침내 후궁에서 여왕의 지위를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역사가는 이렇게 평했다. 무측천은 참으로 뛰어난 현인이었다. 그녀는 정치적 계략에 능했고 온갖 수단을 동원하여 반대 세력을 제거했다. 그녀가 후궁에서의 투쟁에서 보여준 지혜는 감탄할 만하다. 하지만 무측천은 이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하렘에 대한 통제가 황제의 권력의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하고 실제 권력은 궁정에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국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고 교묘한 정치 공작을 통해 장손무기 가문의 위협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지는 그녀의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 후로 그녀는 궁정에서 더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었다. 조정의 한 노신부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후궁의 깊은 뜰에서 조정으로 들어가 이지의 오른팔이 될 수 있는 여자는 남다른 계략과 야망을 가진 게 틀림없다. 두 성인은 함께 통치하며 황제가 되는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이지의 도움으로 무측천은 점차 자신의 권력 기반을 공고히 했습니다. 사람들은 두 성인이 함께 통치한다는 소문을 퍼뜨렸고 그녀는 하렘에서 최고 권력을 행사할 뿐만 아니라 국가 정무의 의사결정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녀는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그녀의 권력은 점차 전국 구석구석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지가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이때 무측천은 왕위에 오를 희망의 빛을 보았습니다. 이지가 병에 걸리자 그녀는 이지가 죽은 후에도 국정을 계속 자신이 통제할 수 있도록 조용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육백칠십 년에 이지가 죽었습니다.
새로운 황제가 명목상으로는 황제에 올랐지만 이치가 남긴 칙령에는 실제로 황제의 통치권은 여전히 무측천이 결정한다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일부 조정 관리들은 여성이 세상을 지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며 이에 강력히 반대했지만 이 시점에서 무측천의 섭정으로서의 지위는 이미 확립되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젊은 새 황제를 재빨리 폐위시키고 자신의 아들을 황제로 삼았습니다. 이때 무측천의 야망은 더 이상 감추어지지 않았습니다. 육백구십 년에 그녀는 직접 자신의 아들을 폐위시키고 공식적으로 왕위에 올랐으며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황제가 되어 새로운 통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의로운 친구의 지원을 대가로 불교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무측천은 왕위에 오른 뒤 반체제 인사들을 제거하고 제국의 권력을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혼자서는 오랫동안 왕좌를 유지하는 게 힘들 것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고 강력한 외부 지원을 찾아야 했습니다. 이때 불교 세력의 부상은 그녀에게 중요한 전략이 되었습니다. 육백칠십오 년 무측천은 설화이라는 소상인을 만나 첫눈에 반했습니다. 그녀는 쇠화이를 궁궐로 데려와 불교 세력에 가까이 다가갈 기회를 잡았습니다. 논란을 피하기 위해 무측천은 쇠화이를 백마사의 주지로 임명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사찰에서 수행에 전념했지만 실제로는 무측천에게 뒤에서 도움을 주었다. 한 불교 신자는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황제는 설화이를 몹시 사랑했습니다. 황제의 총애에 의지할 때마다 사찰에서의 그의 행동은 유난히 거만했고 불교계 내부의 모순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분명히 무측천이 불교 세력을 설득한 주된 목적은 쇠화이의 영향력을 통해 불교계에서 자신의 지지 기반을 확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무측천의 황제적 지위는 더욱 공고해졌다. 여론이 이름을 비방하고 강제로 수정한다. 무측천이 왕위에 오르자 광범위한 논란이 일어났으며 여론은 대체로 여성이 국가 권력을 쥐는 것은 반역행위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고 왕좌를 굳건히 하기 위해 쇠화이를 통해 불교계에서 불교를 적극적으로 홍보했으며 자신이 왕좌에 오른 것을 하늘의 뜻으로 여겼고 웅장한 비엔티안 사당과 낙원을 건립하여 이 사상을 널리 퍼뜨렸습니다. 한 마을 사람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스님이 황제의 기적을 널리 알리려고 우리 마을에 오셨을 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노부처님의 뜻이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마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모두가 끝없이 논쟁을 벌였습니다.
이는 설화이이의 영향력이 무측천에게 강력한 지지를 제공하여 그녀의 왕좌가 더욱 안정되게 되었음을 보여준다. 여론은 여전히 의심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녀의 통치 기반은 점차 공고해지고 있다. 처음으로 섹스를 했을 때 나는 전례 없는 만족감을 느꼈다. 육백칠십오 년 겨울, 무측천은 처음으로 설화이이를 궁궐로 초대했다. 쇠화이이가 알몸으로 그녀 앞에 나타나자 오측천의 마음은 전에 없던 만족감으로 가득 찼다. 그때까지 그녀는 자신의 여성적인 면을 숨기고 모든 에너지를 왕좌의 게임에 쏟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는 긴장을 풀고 자신의 욕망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한 하녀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눈 내리는 추운 밤이었는데 황제가 나는 마침내 자유로워졌어라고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그 순간 그녀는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해방을 찾은 것 같았어요. 무측천에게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 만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전통적인 제약을 깨고 내면의 억압을 해소하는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권력을 가진 여성에게 이 순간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두 차례의 원정으로 무측천의 위신이 더욱 높아졌다. 쇠화이이의 도움으로 무측천의 권력은 더욱 공고해졌다. 그녀는 터키의 침략에 대처하기 위해 자주 쇠화이이를 전투에 파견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원정대는 실제로 터키 군대와 교전하지 못했으며 거짓으로 보고된 승리로 인해 무측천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거짓 승리는 오래가지 못했지만 단기적으로는 그녀의 명성을 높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장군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우리는 한 달 동안 국경을 지켰지만 아무런 적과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수도로 돌아온 후에야 이것이 허황된 승리였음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국민은 이 사건을 더 이상 조사하지 않았고 무측천은 이러한 거짓 승리를 통해 자신의 통치 기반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버릇없고 오만하면 갈등이 심해진다. 쇠화이의 권력이 확대됨에 따라 불교에서 그의 지위는 점점 더 오만해졌습니다. 그는 심지어 많은 승려들을 공개적으로 멸시했으며 그의 행동은 점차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무측천은 이 모든 것을 보았지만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쇠화이의 행동은 불교계 안팎의 갈등을 심화시켰고 오측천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한 친절한 신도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 설스님은 너무 오만해서 불교 승려들을 마음대로 괴롭히고 심지어 거리에서 싸움까지 일으키고 있습니다.
무측천도 이를 보았지만 그녀의 방종은 쇠화이의 오만함을 불러왔고 결국 그녀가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 결론. 쇠화이의 행동이 점점 더 터무니없어지자 무측천은 조치를 취해야 했고 사회적 압력에 굴복하여 그를 처리해야 했습니다. 결국 태평공주는 쇠화이를 직접 처형했다. 그날 밤 눈이 많이 내리고 바람이 매서울 정도로 차가웠습니다. 이 장면은 희생된 사람들의 삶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한 목격자는 이렇게 탄식했다. 설화이의 죽음에 폭설이 내린 듯 했습니다. 어쨌든 황실 권력 앞에서는 모든 감정이 너무나 연약해 보였고 이는 황실의 무자비함을 여실히 드러낸 것이었습니다.